십이월 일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야고보서 삼 장 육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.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 바퀴를 불사른 것 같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. 아멘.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있습니다. 듣는 사람에게 말은 좋은 영향을 끼치기도 하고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지요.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 말씀 따라서 우리가 바른 말, 진실한 말 행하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체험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, 오늘 하루도 말에 있어서 천냥빚을 갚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말을 조심성 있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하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시고, 말 한마디 잘못해서 지옥불을 사는 것처럼 이렇게 험한 말, 에, 좋지 않은 말을 해서 남에게 상처를 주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